10월 21일 월요일. 하나님께서 공급하심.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. 출애굽기 16장 15절. 1살에서 13살 사이의 네 남매가 2023년 6월 콜롬비아의 아마존 밀림에서 살아서 발견됐을 때 세상은 놀랐습니다. 아이들은 비행기 추락사고로 어머니를 잃고서 40일을 살아남았습니다. 밀림의 거친 지형을 잘 알았던 아이들은 야생동물을 피해 큰 나무 둥치에 숨어 지내며 냇물과 빗물을 병에 담아 물을 마련하고 비행기 잔해에서 찾아낸 카사바 가루를 먹으면서 지냈습니다. 아이들은 또한 먹어도 되는 야생과일과 씨앗을 가릴 줄도 알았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돌보신 것입니다. 이들의 놀라운 이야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사막에서 40년 동안 기적과 같이 지켜주신 이야기를 떠올려줍니다. 이 이야기는 창세기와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고 성경의 여러 곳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고 두 번이나 바위에서 물을 내셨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또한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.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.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라고 기록되었습니다. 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. 우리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을 믿습니다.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지요. 당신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을 어떻게 경험했습니까? 지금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은 무엇인가요? 사랑하는 하나님, 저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.